사업체를 운영하고 고객 응대를 위해 WhatsApp을 사용하시나요? 당신을 위한 것이 있습니다. Callbell Shop을 발견해보세요. WhatsApp에서 직접 공유할 수 있는 제품 카탈로그를 만들기 위한 완벽한 도구입니다. 우리는 WhatsApp에서 제품 카탈로그를 정리하는 것이 얼마나 복잡한지 알고 있습니다. 이미지를 보내고 설명을 수동으로 작성하고 결국 혼란입니다. 더 나쁜 것은 고객들이 쉽게 찾지 못하면 관심을 잃는다는 것입니다. Callbell Shop을 사용하면 몇 분 만에 디지털 카탈로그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매우 쉽고 빠르고 전문적입니다. 제품을 업로드하고 가격 설명을 추가하고 끝입니다. 맞춤 링크를 받아 WhatsApp 채팅에서 공유할 수 있습니다. 매장을 설정합니다. 먼저 매장 이름을 만드세요. 선호하는 언어를 선택하고 매장 주소와 함께 설명을 추가하세요. 이 단계는 고객이 누구인지 알 수 있도록 매우 중요합니다. 그 다음 결제를 받을 통화와 주의를 기울여 모든 주문을 받을 WhatsApp 번호를 입력하세요. 어떤 요청도 놓치지 않도록 올바른 번호인지 확인하세요. 마지막으로 고객에게 제공할 배송 방법을 설정하세요. 제품을 추가하려면 카탈로그 섹션으로 가서 첫 번째 제품 생성을 클릭합니다. 가장 먼저 할 일은 제품 이름과 설명을 적고 가격을 입력하는 것입니다. 다음으로 이미지를 업로드하는 버튼을 클릭하여 제품의 메인 사진을 업로드합니다. 이후 갤러리에 원하는 만큼 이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제품의 다양한 각도를 보여주기 위해 3장의 사진을 업로드할 것입니다. 그 후 이전 가격, 사용 가능한 재고 수량, 가시성, 카테고리 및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기타 세부 정보를 추가하세요. 마지막으로 저장을 클릭하면 완료됩니다. 제품이 카탈로그에 게시되어 고객이 볼 수 있고 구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. 추가적으로 고객이 주문을 하면 이는 화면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바로 WhatsApp으로 도착할 것입니다. 게다가 주문 섹션에서는 고객들이 한 모든 주문, 신규, 배송 완료, 취소된 주문을 볼 수 있습니다. 모든 준비가 완료되면 이렇게 우리 가게가 보일 것입니다. 소셜미디어를 보고 모든 제품을 볼 것입니다. 화면에서 보듯이 각 고객의 휴대폰에서 이렇게 보일 것이며 고객들은 아무 문제 없이 원하는 만큼의 제품을 추가해 구매를 완료하고 이전에 보여드린 대로 직접 WhatsApp으로 주문할 수 있습니다. Caldwell Shop은 우리 플랫폼이 제공하는 5가지 무료 도구 중 하나라는 것을 기억하세요. 기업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도구입니다. Caldwell은 WhatsApp 공식의 장점을 취하고 메신저, Instagram 다이렉트, 텔레그램 같은 다른 messaging 플랫폼과 이를 결합합니다. 또한 웹사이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라이브 채팅을 제공합니다. Caldwell이 제공하는 몇 가지 장점은 모든 채팅을 관리할 수 있는 통합된 수신함, 팀에게 메시지를 자동으로 할당하는 기능입니다. 내부 노트로 에이전트 간 협업, 빠른 응답으로 신속한 고객 지원, 강력한 보안과 지속적인 지원.
Callbell은 판매, 지원 및 고객 관리를 위해 이상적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. Callbell은 기업들이 빠르고 효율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고객과의 관계를 실시간으로 강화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Callbell로 커뮤니케이션을 간소화하고 비즈니스를 다음 단계로 발전시키세요.